네, 사실은 제가 어, 이 청산별곡 정도는 파일 한 개에다가 이렇게 담고 싶었는데 제 그 핸드폰에서 파일 한 개를 수용하는 그 <laughs> 용량이 음, 삼십 분 정도밖에 안 돼서 <laughs> 네, 네, 부득이하게 네, 이렇게 두 파일로 나눴습니다. 자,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다시 갈래하고 뭐 주제 같은 거를 같이 공부를 좀 해볼게요. 자, 지금 이게 아까 고려가요라고 했죠? 그죠? 네, 고려가요고, 그리고 뭐 파문부, 본연제, 후렴구 이런 거 다 확인했고요. 네, 그리고 이 청산의 노래인 일, 이, 삼, 사와 그리고 어, 바다의 노래인 이 오, 육, 칠, 팔, 그죠? 이 바, 바다의 노래인 오, 육, 칠, 팔 이렇게 해서 대칭 구조로 되어 있다 이런 얘기 했었고요. 자, 우리 제가 뒤에를 조금 급하게 한 감이 있어서 어, 다시 한 번만 차근차근 짚고 그리고 나서 정리하겠어요. 네, 보자. 어디다 던지던 돌인가? 됐죠? 어디다 던지던 돌인가? 누구를 맞추려던 돌인가? 이때 돌이 뭐다? 내가 피할 수 없는 인간의 숙명이다. 됐죠? 그다음에 미리도 괴리도 미워할 이도 사랑할 이도 없이 맞아서 울고 있다. 됐죠? 그죠? 그다음에 살얼이 살얼이랬다. 발아래 살얼이랬다. 발아래는 발알이라는 바다. 그죠? 바다에 살고 싶구나. 네, 남아자기 구조개. 그러니까 그 나문재, 나문재라는 해초와 굴과 조개라는 아주 소박한 음식을 먹고 어, 바다에 살고 싶구나. 됐죠? 그다음에 가다가 가다가 듣노라. 애정지, 애정지가 뭐라고요? 외따로 떨어져 있는 부엌. 됐죠? 이거는 화자를 여성으로 볼 수 있는 근거가 된다. 됐죠? 가다가 듣노라. 사슴이, 사슴 되게 중요했어요. 사슴은 진짜 사슴으로 해석하거나 아니면 사슴 분장을 한 광대 또는 사람은 이었는데 원래는 사람이 이건데 잘못 표기해서 사슴이가 됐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다니 배부른 독에 설진강술을 비조라. 이 설진강술 뭐였다 그랬죠? 독한 술이랬죠. 그죠? 근데 그래서 현실의 슬픔, 시름을 일시적으로 해소해 줄 수 있는 매개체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롱곤 누룩이, 이 누룩이, 술 발효하는 누룩이 매운 냄새로, 자, 무슨 각적 이미지예요? 후각적 이미지죠. 그죠? 이 후각적 이미지. 이 매운 냄새로 나를 잡으니 내가 어찌하리고, 나 어쩌겠어? 나 술 마셔야지 라고 이야기합니다. 됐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이제 그 바다의 노래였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청산별곡을 한번 갈래부터 다시 한번 주제랑 정리해 봅시다. 자, 갈래가 뭐였다 그랬죠? 고려가요라 그랬죠? 그러니까 당연히 삼 분 후는 기본 됐죠? 그 다음에 음, 이 작품은 굉장히 현실 도피적이에요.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다. 현실에서 도망가고 싶다. 현실 도피적이다. 네. 그리고 이거 되게 기쁜 노래라 그랬어요? 슬픈 노래라 그랬어요? 슬픈 노래. 그죠? 슬픈 노래를 우리는 애상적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애상적. 이 애상은 슬프다라는 뜻이고요. 그런데 또 음, 후렴구를 보면 되게 기분이 좋아 보여요. 그래서 낙천적이다. <laughs> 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됐죠? 네, 그리고 이 글은 어, 이 산과 바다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다? 산과 바다가 대칭 구조로 되어 있다. 됐죠? 대칭 구조. 근데 이 대칭 구조를 어떻게 봐야 된다? 오연과 육연의 순서를 바꿔야, 그죠? 대칭 구조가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 시는요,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상징성이 가는, 상징적인, 상징적 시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뭐 청산 이런 거, 그죠? 청산 이런 거 상징적 시어죠, 그죠? 왜요? 이상향 이런 거였으니까. 네, 뭐 발알 그럼 당연히 바다 이것도 당연히 이상향이니까 상징적 시어겠죠. 또 뭐 돌 이런 거 있었잖아요. 돌 맞아서 울고 있는 거. 돌이 뭐였어요? 뭐 운명 뭐 이런 거였죠, 그죠? 네, 이런 것들이 다 네, 상징적 시어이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음, 아까 전에 이 노래를 부르는 화자, 화자가 누구냐 이거 더 정리하셔야 돼요. 네, 첫 번째 뭐로 본다? 농토를 잃고 떠도는 유랑민. 그렇죠? 농토를 잃고 유랑민이다. 네, 요렇게 보는 관점. 그 다음에 아까 실현당한 여인이다. 이렇게 보는 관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이렇게 벼, 이렇게 권력에서 밀려난, 그죠? 네, 변방의 지식인이다. 뭐 지식인 또는 뭐 무사, 뭐 여러 가지로 봅니다. 네, 근데 얘네들은 다 권력에서 밀려났다. 네, 요 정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나머지는 해석. 해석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막 그 단어들 있잖아요. 막 뭐 미리도 괴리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남아자기 구조개. 뭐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뭐 오리도 가리도 뭐 이런 거 있었죠? 그죠? 그런 것들 해석하는 문제, 익묻은 장걸란 뭐 이런 거 해석하는 문제가 많이 나오니까 네, 현대어로 잘 해석할 수 있도록 공부를 해두도록 합시다. 네, 됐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